우리 약간 급하게 가는 거긴 해. 좀 얼레벌레긴 하잖아. 네 시 사십 분에 시작된 대만 여행기. 배, 배고프다.
너무 저희가 어디예요?
짜란.
이십팔 씨.
맛있겠다. 맛있을 것 같아. 왜냐면 계란도 참치 먹을 거. 덩그러니 놓인 그녀의 신발.
언니, 만약에 지금 이 지하철이 저기로 떨어져서 저기에서 일주일 동안 살아남으라고 하면 살아남을 수 있어?
응.
일주일 뒤에 근데 무조건 구출된다는 보장은 없어. 하지만 일주일 뒤에 헬기가, 구조 헬기가 날라온다.
살 수 있지 않을까?
대단한데?
했습니다. 근데 진짜 진짜 지쳐 보인다 다들.
나 안 지쳐서 너무 나 지쳤는데?
나 지금 지쳤는데? 얼굴 반질반질한데? 바로 자야 될 것 같은데? 대만에서 첫 끼입니다. 근데 놀랍게도 굉장히 작음.
약간 내가 커진 것 같기도 해.
소인국, 소인국밥 같긴 해. 왜냐면 진짜 뻥아치 여기서 영 점 오 하잖아? 이마, 식탁이 이만한데? <laughs> 이거 봐봐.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돼. 엄청 탱글탱글해. 그리고 안에도 두부랑 볶음밥.
엄마 맛없으면 사기야.
와, 냄새. 맛있어? 음! 진짜 빨리 당장 먹어봐. 뜨끈할 때 먹으니까 더 맛있어.
여기가 일본이야, <laughs> 한국이야, 대만이야.
Oh my god. 내 남자친구야.
가차. 어?
소개할게.
누구?
내 남자친구야.
너 최애야?
응. 오이카.
너 우이카 최애였어?
응.
난 이 친구야, 내 최애. 남자친구는 아니야.
나 남자친구야.
아, 넌 남자친구야?
다음에 꼭 소개시켜줄게.
아, 엔시티 드림 자만추.
언니 one pick은 뭔데?
나는 이별.
날.
아니, 근데 얘도 귀여워. 얘가 약간 더 귀여워.
근데 애초에 캡슐 색깔이 이거.
어?
이거 내가 보기엔 지금 내가 넣어서 뽑은 거야.
어머, 어떡해?
아, 너무 귀엽다.
귀엽다. 이거 진짜 귀여워.
나 이거 달고 다닐래, 오늘.
좋아. 과연?
과연.
왜? 아!
어서 와, 시원하. 아, 너무 귀엽다, 이거. 나 너무 마음에 들어.
야, 너무, 야, 이거 소파에 앉아있는 것까지 귀여워.
근데 얘 약간 색깔이 많이 빡쳐가지고 형광색이 됐네.
유월 잠깐만, 그러면 나이 순으로 할게.
뭘 써야 될까?
너네 둘 중에 나이 누가 많냐?
개웃겨. 이거 이틀 개킹받아.
해봐요. 잘 쓸 수 있겠지? 망하면 어떡해?
아, 괜찮아.
유월 친구가 맞아? 더, 나, 더 나은 거 없을까?
그러면
서예부 같다.
그래.
어때?
잘 썼네.
좀 잘 썼지? 무한? 아, 네잎클로버? 오.
푸하하.
음.
노란색인가요, 이거?
불 들어온다고?
네, 노란색. 아, 흰색, 흰색. 이게 노란색이죠.
헐, 어, 붙었어?
흰색, 빨간색. 가족이 행복하거나 알고
야, 야.
야, 마지막 말했다.
쓰면 먼저 쓰고 나면 쓰고 나면 또 이렇게 뱉어낼 거예요.
갑자기 울지 말고.
아, 아.
그래서 네 명 다 쓰고 나서 나가서 좋은 사람으로 날릴 거니까 많이 털어 쓰세요.
야.
스포했어요.
그러다가 이제 점점 또
어떡해! 인사하셔. 아! 빨리 인사하셔.
대박.
와, 천천히 먹. 진짜 거짓말.
어때?
갈비처럼.
갈비천하?
응. 음.
맛있어?
응.
오, 야미.
엄마.
너무 덥다.
시원한다.
슬슬 들어가자 그냥. 가자. 나도. 헤이. 여긴 지우펀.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소리 뭐지?
진짜 수업 끝난 것 같아.
수업이 끝났나? 헐, 그림 같아. 귀여워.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아니, 오는 길에 먹을까? 저희 사진 줄이 너무너무 길어서 말도 안 되고 <laughs> 그냥 다 사진만 찍고. 어딨지? 어. <laughs> 지쳐버린 사람들. <laughs>
아, 이런 골목이
저 배가 나가 있는 건가?
어, 그러네.
응.
아,
어. 뭔가 아까 갈 때는 레몬트리, 레모네이드 이런 거 듣다가 지금 되게 감성적인
어, 그니까. 갬성 노래 들으니까
저녁에 아, 잘 어울리는.
노래를.
진짜 대만 같아.
응. 저희 콘서트 보러 왔어요.
여기 서울 아니고.
여기 대만이고요.